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주변을 둘러보세요. 지금 여기가 어디죠? 맞아요, 바닷속이에요. 오늘은 바닷속을 이 잠수함을 타고 깊은 곳까지 내려가 볼 거예요. 바닷속 깊은 곳에는 우리가 항상 찾던 아주 멋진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깊은 곳까지, 바다 깊은 곳까지 탐험하면서 그 보물을 반드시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이 바닷속을 탐험하기 전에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죠? 맞아요, 준비 운동이죠. 먼저 준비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운동은 무릎 돌리기입니다. 자, 무릎 돌리기 준비. 좌우로 10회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준비 운동은 허리 돌리기입니다. 자, 양쪽 허리에 손을 대고 이렇게. 자, 오른쪽부터 허리 돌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세 번째 운동은 목 돌리기입니다. 자, 목 돌리기는 오른쪽, 왼쪽 각각 10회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시작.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준비 운동 수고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는 바로 운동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수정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가 열심히 운동을 해서 그 운동의 힘으로 이 잠수함은 계속 계속 아래로 탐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운동을 배워볼까요? 오늘 배울 준비 운동은 바로 레그 레이즈라는 운동입니다. 자, 레그 레이즈는 바로 이 복부를 단련시키는 운동인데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 이렇게 자리에 누워줍니다. 자, 누웠을 때 이 허리가 바닥에 딱 닿아야 됩니다. 이 바닥에 이 허리랑 바닥 사이에 빈틈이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양팔로 바닥을 딱 지탱합니다. 그 다음 우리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내립니다. 자, 들어 올려주고 내립니다. 자, 들어 올릴 때는 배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야 돼요. 쫙 들어 올린 다음에 배에 딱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버티면서 내리고, 또 쫙 들어 올리고 내리고, 들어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반복합니다. 자, 이때 중요한 점은 허리가 바닥에 딱 닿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허리랑 땅 사이에 빈틈이 많으면은 허리가 너무 아플 수 있으니까 꼭 바닥과 허리가 틈이 없이 웬만하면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무릎은 굽힌 상태에서 들어올렸다가 내렸다가 쭉 들어올렸다가 내렸다가 쭉 들어올렸다가 내렸다가 또 이렇게 들어올렸다가 내렸다가. 자, 이런 식으로 반복해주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운동 자세 열심히 배워봤나요? 드디어 우리가 운동 탐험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우리는 이 레그레이즈 운동의 힘을 통해서 이 잠수함을 움직여서 바닷속을 여행할 건데요. 바닷속은 총 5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쭉 내려가다가 5층까지 도달하는 게 목표예요. 과연 여러분은 5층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그리고 5층에 있는 보물을 여러분이 찾을 수 있을지 같이 열심히 출발해 볼까요? 자, 시작합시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1층부터 지금 바다 2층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30초를 쉬고 그 다음 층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허리 바닥에 붙이고, 다섯, 여섯, 버티고, 일곱, 천천히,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자, 여러분, 이제 3층까지 내려왔습니다. 점점점 바다가 더 깊어지죠? 30초 쉬고 옵시다. 자, 4층으로 출발합시다. 준비! 하나, 둘, 셋, 버티고 천천히 내려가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여러분, 4층까지 왔네요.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30초 쉬고 옵시다.
자, 5층을 향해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5층에 도달했습니다. 5층은 해구라고도 부르는데요. 엄청 어두컴컴하죠? 우리는 지금부터 이곳을 탐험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30초 쉬고 옵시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5층 해구 가장 밑바닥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는 엄청난 보물들도 있고요. 우리가 드디어 탐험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바닷속 깊은 곳까지 여행을 하고 그리고 이 멋진 보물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번에 만납시다. 모두 수고 많았어요.